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전도학 시간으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의 흐름 바르게 따라가고 현장에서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우리 렘넌트들이 훈련의 스케줄 속에 있습니다. 영적인 상태가 살아나게 하옵시고 전도자의 삶을 살 수 있는 응답의 역사가 하나님의 은혜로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원단 기도의 메시지를 지난주까지 1강, 2강, 3강 얘기를 했었는데요. 오늘은 그 내용을 정리하는 날입니다. 2024 원단 기도의 메시지를 정리하는데요. 그래서 이번 원단 기도의 메시지가 영원한 기업, 영원한 작품, 그리고 영원한 유산이죠. 1강, 2강, 3강 메시지 이렇게 나왔는데 이 부분을 우리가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되겠냐? 기다려라. 이 영원한 기업이 내 것이 될 때까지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영원한 작품 만드는 능력 역사 내게 임할 거니까 집중해라. 그리고 영원한 유산을 남길 미래를 향해서 도전해라 라는 것입니다. 이걸 두고 우리가 전체적으로 메시지 간략하게 정리하고 마무리해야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세계를 정복하고 살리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를 부르시는데 우리를 지금 세계복음화 위해서 부르셨단 말이에요. 근데 불러놓고 무책임하게 네가 알아서 해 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우리 주님은 우리를 제자로 불러서 세계복음화를 맡기시면서 세계복음화 해라. 방법은 네가 알아서 하는 거야. 아, 열심히 해봐. 어떻게든 될 거야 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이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세계복음화를 할 수 있는, 세계 살릴 수 있을 만큼의 능력을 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세계복음화를 위한 능력을 미리 주셨어요. 이것을 어디에서 말씀하셨느냐? 영적 세계를 두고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이것은 하나님의 세계이기 때문에 무한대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무엇을 붙잡아야 되느냐면, 나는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부름받았지만 세계복음화할 능력 없다. 빨리 알아야 돼요.
여러분의 힘 가지고는 세계복음화 못하거든요. 근데 세계복음화 할 능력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셔서 여러분을 세계 살리는 자리로 이끌겠다고 하십니다. 어디에 비밀이 있느냐? 무한대한 영적 세계를 누리는데 비밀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언약을 그렇게 붙잡는 겁니다. 무한대한 영적 세계다. 왜 그렇죠? 우리 하나님이 무한하시니까요. 무한대한 영적 세계라는 말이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다. 근데 이거는 성경적인 얘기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사야 40장에 보니까 이렇게 써있죠? 이사야 40장 27절에서 31절에 보니까 야곱아 네가 어찌하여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어찌하여 이르기를 내 사정은 여호와에게서 숨겨졌으며 너의 원통한 것을 우리 하나님에게 수리하심을 받지 못한다고 하느냐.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시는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자는 피곤치 않으시며 능력이 한이 없으시며 지혜가 한이 없으신 분이시다. 그래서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주시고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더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명철이 한이 없으신 하나님, 지혜가 한이 없으신 하나님, 능력이 한이 없으신 하나님은 지금도 모든 것을 동원해서 무한대한 능력으로 렘넌트에게 역사하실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자빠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간과 같을 것이요 걸어가도 피곤치 않고 달음박질해도 곤비치 않을 것이다. 그래서 영원한 기업이다, 영원한 작품이다, 영원한 유산이다. 이건 전부 다 뭘 말하느냐? 영적 세계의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가 누려야 될 기업도, 우리가 만들어야 될 작품도, 우리가 남겨야 할 유산도 전부 뭐냐? 영적인 것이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 영적 세계 무한대한 것을 누리면 우리에게 그 무한대한 능력이 나타날 거잖아요. 그래서 이것을 두고 우리에게 주시는 미션이 뭡니까? 기다려라. 누리면서 기다려라. 그리고 집중하고 그리고 도전하는 것이다. 이것을 우리가 같이 약속으로 붙잡아야 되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영적 기업을 누리면서 기다려라. 나에게 주신 그 영적인 기업, 이것이 완전히 내 것이 될 때까지 더 돌아다닐 필요 없습니다. 나댈 필요 없습니다. 깝칠 필요도 없어요. 기도하면서 누리면서 기다리면 돼요. 영적 기업이 내 것이 되게 하옵소서. 두 번째, 마가다락방에서 일어났던 영적 작품의 역사가 나에게 일어나도록 영적 작품은 뭐냐? 그 본질이요. 마가다락방에서 일어났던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은 전도운동입니다. 이 일이 나에게 벌어지도록 우리는 기도하면서 집중하는 겁니다. 그게 우리가 현장에서 체험하고 현장에서 만들어야 되는 영적인 작품입니다. 이렇게 하고 있으면 영원한 유산, 영적인 유산이 우리를 통해서 남게 될 것입니다. 이걸 위해서 우리가 기다리고 집중하고 도전하는 것이다. 그러면요. 자, 첫 번째입니다. 영적 기업, 영원한 기업 어떻게 해요? 내 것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기업이라고 썼잖아요. 요 기업은 영적인 기업이다 할 때 기업은 한자로는 요게 아닙니다. 기업. 요게 회사 할 때 기업이거든. 주식회사 무슨 기업 할 때 있잖아. 그 회사가 아닙니다. 요 기업이 아니에요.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기업은 뭐냐면 이거예요. 한자로는 요렇게 씁니다. 터기자를 써서 나에게 주신 근본이다. 나에게 주신 모든 축복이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spiritual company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spiritual portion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축복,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주신 그 축복 속에서 나에게 주신 몫, 이것을 내가 찾아내고 누리는 거죠. 그래서 영적인 기업이라는 말은 뭐냐? 그 위에 내가 기초를, 그 기초 위에 내가 모든 것을 쌓아나가는 것입니다. 나에게 주신 근본이란 말이지. 기, 턱이거든. 기본, 기초 할 때 그 기자예요. 나는 이 복 위에서 모든 것을 할 것이다. 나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이 업 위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 것이다. 그래서 이것이 내 것으로 완전히 만들어질 때까지 우리는 기도하면서 기다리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하나님과 소통되는 기도의 사람이 되도록 우리에게 주어진 7가지 망대가 우리의 기업이라는 말입니다. 우리의 기업이 뭐냐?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주신 거거든요. 이미 나한테 와 있는 거야. 이걸 내가 활용하고 누리는 거지. 누리면서 기다릴 수 있거든. 그러면 7가지 망대는 뭡니까? 그래, 첫 번째 망대, 성삼위 하나님이 나에게 충만해지는 거. 그게 내가 누릴 나의 능력이고 나의 망대인 거예요. 두 번째 망대, 성삼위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보좌의 능력과 축복. 이게 내가 의지하고 누릴 망대야. 세 번째 망대, 이렇게 하고 있으면 시대를 살리도록 하나님은 증거 주시고 힘 주시고 은혜 주시겠죠. 이게 나의 망대야. 네 번째, 흑암의 권세, 공중 권세 잡은 사탄의 세력을 꺾는 영적인 권세가 나한테 와 있습니다. 이게 내가 의지하고 누릴 나의 능력이야. 나의 능력의 망대야. 다섯 번째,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 다섯 가지 힘이 내게 임하는 거죠. 이 힘이 있어야 실제 우리가 현장에서 승리할 수 있거든.
실제 승리할 수 있는 5가지 힘이 나의 망대. 여섯 번째 망대 뭡니까? 미래를 미리 보고 준비하고 살릴 수 있는 CVDIP의 망대죠. 마지막 일곱 번째 망대 뭡니까? 237 치유 서밋으로 세계복음화하는 겁니다. 7가지 망대는 결국 나의 능력이고 나의 힘이고, 그 망대를 붙잡고 기도할 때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사 능력 주시겠다고 하는 그 약속을 붙잡는 것입니다. 영적 기업을 내 것으로 만들어라. 무슨 말이냐? 7망대의 기도를 가지고 하나님과 소통하면서 성령 충만 힘 얻으라는 것입니다. 우리 렘넌트도 이 힘 얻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깨달았기 때문에 가게 되는 7가지 여정이 우리의 영적인 기업입니다. 그 7가지 여정 뭐죠? 구원받고 하나님 자녀 되어서 신분 권세 얻어서 시작하는 것입니다. 아무도 도와주지 않아도 현장에서 살아남는 것입니다. 10가지 비밀입니다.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 10가지 발판이 있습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는 5가지 확신이 있습니다. 어떤 현장 가서도 만남과 사건과 일 속에서 승리하는 9가지 흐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제는 모든 것을 살리는 거죠. 이게 62가지 전도자의 삶입니다. 이걸 가지고 현장 들어갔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어떤 응답의 문을 여십니까? 실제로 미래를 살릴 수 있는 영원한 보좌의 축복을 증거로 작품으로 남길 수 있는 은혜를 주십니다. 교회를 통해서, 성전을 통해서 이 일이 벌어지는 거죠. 그래서 인생이 캠프가 되는 것이다. 한마디로 말하면 뭐라고요? 세계 복음화를 위한 여정을 가게 되는 축복이 여기에서부터 나오는 거죠. 이게 우리에게 주신 기업이란 말이에요. 이게 우리에게 이미 있는 거예요. 자, 이것을 이 여정 가야 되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시느냐? 이정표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정확한 단계로 역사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실 거거든요. 세계복음화 하기 위해서 우리는 지금 훈련받는 시간표입니다. 훈련받는 여정이에요. 나의 이정표가 어디 있느냐? 첫 번째 이정표, 갈보리산. 복음으로 근본적으로 답이 나는 거지. 두 번째, 감람산. 하나님의 나라, 내게 와 있는 이 복음을 현장에서 적용하고 체험하고 누려보는 거죠. 정말 그리스도가 모든 문제 해결자 맞냐? 확인해봐야 되잖아. 그걸 현장에서 하나님 나라 두고 기도하다가 여러분 맛을 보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걸 도와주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우리 같은 청소년 사역자들이 있는 거지. 여러분 진짜 기도해 보세요. 정말 어려움 당한다? 기도해 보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 사용해 보세요. 아까 방금 청강께서 얘기하다 왔는데 북한 애들이 곳곳에 가면 북한 애들이 막 영상이나 사진이나 붙여놨다니까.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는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렇게 붙여놨어. 김정일 동지께서는 지금도 우리 속에 함께 계신다. 김정은 우리 막 장군님은 우리와 지금도 함께 계신다.
꼭 뭐하고 비슷합니까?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붙여놨다니까? 원래 기독교 베낀 거야, 걔네가. 원래 성경에 있는 거 베껴가지고 간 거야. 그러니까 지금 이놈들이 하고 있는 그 말이 되게 비슷하게 돼 있어. 그러면 걔네하고 우리하고 뭐가 다른데? 자칫 잘못하면요, 그냥 우리가 하고 있는 얘기, 북한 애들이 하고 있는 얘기, 그냥 주어만 살짝 바꾼 거지 본질적으로 똑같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 불신자들이 봤을 때는 김일성이 너희 속에 영원히 함께 있다고 하는 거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속에 영원히 함께 있다고 하는 거나 뭐가 다른데 이렇게 얘기할 거야. 여러분 뭐가 다르다고 얘기하실 거예요? 김일성이 영원히 우리와 함께 계신다. 예수 그리스도가 영원히 우리와 함께 계신다. 여러분 뭐 하츠네 미쿠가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한다. 뭐가 다른데? 뭐가 달라? 증거가 뭔데? 여러분 그거 체험해 보셔야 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신다는 그 말이 추상적이고 개념적이고 철학적이고 사변적인 교리적인 얘기가 아닙니다. 지금 내 속에, 지금 내 안에 실제로 살아계십니다. 요거 확인해야 됩니다. 렘넌트 때 여러분의 이성과 여러분의 감정과 여러분의 의지 모든 것을 가지고 이 부분을 실제 것으로 찾아내야 됩니다. 안 그러면 복음이 종교가 되니까요. 저는 자신 있거든요. 예수님이 그리스도 맞고 그분이 성령으로 내 속에 계시는 거 맞고 여기에 대해서 자랑스럽게 당연하게 증거를 가지고 얘기할 수 있거든요. 확신 있어요. 붙어보세요, 여러분. 진짜 붙었는데 답이 안 나오더라. 이럴 우려가 저는 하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실제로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 누리는 그 이정표 속으로 들어가시라는 거예요. 정말 복음 체험해봐라. 복음 체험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서 기도해봐라. 내게 와 있는 문제 하나하나를 두고 하나님의 나라 임하도록 기도하고 흑암을 꺾고 영적 싸움 해봐라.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보시라고요. 분명히 증거 나올 겁니다. 이러면 그 속에서 나에게 어느 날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는 시간표 옵니다. 성령의 능력 역사 충만하게 임해버립니다. 그러면 흑암이 다 떠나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현장 살리는 실제 전도가 시작되죠. 마가 다락방이 이정표예요. 그래서 138 이걸 계속하고 있으면 여러분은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어느 날 안디옥 교회 발판 가지고 도전하는 날이 옵니다. 네 번째 이정표. 그러면 이제 세계복음화 시작합니다. 사도행전 13장 다섯 번째 이정표. 전환 문이 막혔는데 전환점이 옵니다. 사도행전 16장 이정표. 그리고 로마를 보고 로마에서도 증거하고 가이사 앞에서는 마지막 일곱 번째 이정표 옵니다. 도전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말씀 붙잡고 따라가면 정확한 하나님의 인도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게 우리에게 주신 영적인 기업입니다. 이것이 내 것이 될 때까지 아무것도 걱정하지 말고 기도하면서 기다려라. 두 번째, 그러면 여러분에게는 어느 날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일어나면서 집중의 증거가 나타나기 시작할 겁니다. 이때 우리는 영적인 작품이 만들어지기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오직을 할 때 일어나는 마가다락방의 역사가 우리가 만들어야 될 영적인 작품이죠. 사도행전 1장 14절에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썼어요. 이 영적 기업 7망대 7여정 7이정표를 가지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영적인 큰 힘, 이것을 두고 기도하고 오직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그 힘을 실제로 나에게 주시니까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죠. 오순절 날 성령 충만이 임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씀하는 것이냐? 구약시대에 말씀했었던 새 절기의 실제 의미가 완전히 성취된 것을 말합니다. 구약시대에 주셨던 세 절기 뭐였습니까? 유월절, 양의 피를 바를 때 빠져나온다. 오순절, 해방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 가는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하심을 받았다. 수장절, 이제 가나안 땅 들어가서 농사에서 추수해서 거둔 곡식을 창고에 저장한다. 하나님께 감사한다. 근데 그게 그냥 그런 의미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옛날에 그런 일이 있었으니까 기뻐하고 기억하자. 아니 광복했으니까 기뻐해야지. 광복절 이렇게 해가지고 만세 부르는 거 그거하고 다른 얘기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추석 때 농사 짓고 이래가지고 햅쌀 뭐 거뒀으니까 이거 가지고 조상님의 은덕에 감사하자. 이 얘기가 아니야. 그런 흐름하고 달라요. 새 절기의 실제 의미는 뭐냐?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 해결하신 것이 정말로 붙잡아라. 유월절이야. 성령 충만 받으면 반드시 세계 살리게 되니까 이것을 체험해라. 오순절이야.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 우리가 들어가게 될 건데 그 배경을 지금 미리 누려라. 먼저 누려라. 이게 수장절이거든. 그 새 절기의 영적 의미가 여기서 완전히 성취되어서 작품으로 나온 거예요. 즉 여러분의 삶에 유월절, 오순절, 수장절의 역사 실제 나타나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는 거예요. 성령 충만 임하는 겁니다. 두 번째, 이렇게 되었더니 성령의 능력 역사 일어났더니 15개 나라 사람들이 몰려왔습니다. 전도의 문이 열려가지고 15나라 또는 지역에서 온 사람들이 하필 예루살렘에 있다가 이 복음 듣고 찾아온 겁니다. 어떤 일이 벌어지는 겁니까? 우리를 통해서 세 가지 뜰이 만들어집니다. 다민족들이 막 몰려왔단 말이에요. 병든 사람들도 몰려오고 후대들도 몰려옵니다. 세 가지 뜰을 통해서 237 치유 서밋에 많은 사람들, 많은 영혼들을 담게 됩니다. 이게 우리가 현장에서 응답받을 작품입니다. 정말 성령 충만 받으면 우리는 3뜰의 응답이 그대로 오게 되어 있습니다. 사도행전 2장 42절, 그래서 날마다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떡을 떼고 교제하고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썼다 그랬어요. 무엇을 말씀합니까? 이거는 모여서 오로지 기도에 집중했다.
이거 할 수 있는 지금의 시간표에 우리에게 주시는 단어가 이겁니다. 기도 집중해봐라. 모일 때마다 기도 집중하는 금토일 시대 응답 실제 체험하는 겁니다. 이게 우리가 지금 누릴 영적 작품입니다. 우리 렘넌트 여러분, 영적 기업은 우리에게 이미 와 있는 겁니다. 이걸 찾아내고 이것이 내 것이 될 때까지 기도하면서 기다리면 됩니다. 하고 있으면 성령께서 여러분에게 충만하게 임하셔서 역사하실 거거든요. 그러면 내 삶에는 작품이 만들어지기 시작해. 어떤 작품이냐? 세절기가 진짜 지금도 성취된다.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이면 실제 현장 살아난다 하는 그 사실에 대한 증거야. 정말 전도운동이 일어나는 거지. 그 전도운동이 일어날 때 237 치유 서밋과 관련된 전도운동이 계속 일어난다고. 이 전도운동을 통해서 뭐가 지속되느냐? 기도에 집중하면서 영적으로 살아나고 치유되는 영적 상태 다 변화되는 금토일시대 응답이 나에게도 온다는 거야. 이 일을 두고 우리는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면 세 번째, 우리는 영적인 유산을 남기게 되거든요. 우리가 남겨야 될 영적인 유산은 뭐냐? 영원한 망대를 세우는 것이다. 영원히 없어지지 않는 여호와의 망대, 하나님의 망대를 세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안디옥 교회라는 망대가 세워졌잖아요. 237 나라를 살릴 만큼 실력을 갖추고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망대를 세우는 겁니다. 5천 종족을 다 살릴 수 있을 만큼, 5천 개 미전도 종족 살릴 수 있을 만큼 준비하는 겁니다. 교회 밖에 1천 망대를 세울 만큼 교회 안에서 준비하는 겁니다. 이거는 뭘 말합니까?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을 통해서 미래를 살릴 역사가 반드시 나오게 될 것이다. 미래 세계복음화로 실제 갈 수 있는 응답이 올 것이다. 이것을 두고 렘넌트는 지금부터 준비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걱정하지 마라. 렘넌트는 언약 붙잡으면 하나님이 주시는 창조의 지혜가 생기거든요. 그 창조의 지혜 생기면 내가 학벌이 조금 모자란다? 상관없어. 다 뛰어넘을 수 있어. 그러니까 그 AI가 어떻게 얼마나 발전하는지 여러분이 잘 알잖아요. 앞으로 많은 부작용들도 생길 거야. AI가 이제 작정하고 거짓말하면은 이게 어떻게 사람이 구분하겠어. 세종대왕이 맥북을 던진 사건에 대해서 설명해봐라. 이랬더니 그럴듯하게 만들어낸다. 이 사건은 1300 몇십 몇 년에, 1400 몇십 몇 년에 그 서울에서 한양에서 벌어진 사건으로 훈민정음을 만들다가 집현전 학자들이 엉뚱한 얘기를 하니까 세종대왕이 화가 나가지고 맥북을 집어던졌던 사건인데 이 사건이 너무 충격적이어가지고 아이폰으로 막 그거 다 찍어가지고 기록해가지고 남긴 것이 지금까지 사관들에 의해서 전달되어 오고 있습니다. 실제 챗GPT가 남긴 답변이라고? <laughs> 초반에 그런 거 많았지. 말도 안 되는 구라를 치고 있거든? <laughs> 이런 일들이 막 벌어진다고. AI 시대 되니까 굉장히 희한한 일들 벌어질 거예요. 근데 AI에게 모든 걸 이제 맡기게 점점, 점점 맡기게 될 거야.
펀드 매니저 이런 쪽에 관심 있는 사람 있습니까? 금융 관심 있다. 나는 금융인 되겠다. 금융 전문인 되겠다. 이런 사람 있어요? 펀드를 AI가 운용하기 시작했습니다. 벌써. 근데 AI 펀드 운용 수익률이 사람 펀드 매니저 운용한 것보다 수익률이 훨씬 높다. 벌써 이런 특이점이 왔습니다. 이런 시대가 왔어요. 소설도 AI가 써. 그림도 AI가 그려. 희한한 일들이 막 벌어지는 거야. 이제 법률 시장도 AI에게 잠식당하기 일보 직전입니다. 이 흐름을 과연 막을 수 있겠냐? 사실 잘 못 막을걸요. 국내에서 어떻게든 이제 뭐 변호사분들이 막 힘 얻어가지고 힘내가지고 우리는 그런데 시장을 개방할 수 없다 이러면서 막 차단하고 하는데 해외에서 벌써 큰 자본들이 대기업들 빅데이터 이거 가지고 법률 시장 벌써 장악해서 다 해먹고 있는 상황. 그럼 이게 금방 이제 우리 안에서 AI 금지시키면은 어느 날 걷잡을 수 없이 이제 AI 시대 되었을 때 아무런 경쟁력이 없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것도 시간 문제야. 국내에서도. 이런 시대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전문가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질문을 잘하면 승리한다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을 해가지고 답을 만들어내는 것보다 AI가 챗GPT가 답 찾아내가지고 자료 조사해서 답 만들어내기 훨씬 빠르고 정확하고 훨씬 수준이 높다. 근데 AI가 못하는 건 질문하는 거다. 질문을 던지면 미션을 주면 수행을 하는 거니까 질문할 수 있는 능력 가져야 된다. 이렇게 써놨더라고요. 그러니까 보고 내가 무슨 생각이 드냐면 그렇다. 렘넌트가 요거 누리면 창조의 지혜 생기는 거 아니냐. 무슨 창조의 지혜냐? 질문을 만들 수 있는 창조의 지혜가 생기는 거야. AI를 움직이고 AI에게 명령 내릴 수 있는 창조의 지혜만 생겨도 우리는 모든 것 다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그 심부름 시키면 되니까. 그러니까요, 렘넌트는 미래를 두고 앞으로 준비하는 겁니다. 아무 부담 갖지 마세요. 여러분이 너무 고민하거나 낙심할 이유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렘넌트를 위해서 대로를 열고 여러분을 이끌어서 세계복음화로 가게 하실 거거든요. 아무 걱정하지 말고 무한대한 영적 세계 누리도록 와 있는 영적 기업부터 내 것으로 만들어서 누려라. 이렇게 하면서 내가 있는 그곳에서 성령 충만 체험해봐라. 그러면 렘넌트의 미래는 하나님께서 이쪽으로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여러분의 역사하시면 그 어떤 한계도 무너집니다. 결국 렘넌트를 하나님이 어디 세우시는 거예요? 창세기 41장 38절 바로왕 앞에 세우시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27장 24절 다윗 앞에 세우시는 것입니다. 뭘 가지고? 성령 충만 능력 가지고. 말씀 마칩니다. 그래서 올해 주신 메시지, 영원한 기업, 영원한 작품, 영원한 유산, 간단하게 여러분 정리하면서 실제 기도를 시작해야 되겠습니다. 왜냐? 가장 중요한 것이 영적 상태를 살리는 거니까요. 이거 하는 게 제일 기본이고 제일 근본이란 말이에요. 영적 상태를 살려버려라. 내 생각의 수준만큼 응답받습니다. 우리는 딱 그 수준만큼 우리는 살아가게 됩니다. 어느 수준으로 생각할 것이냐? 하나님의 수준으로 빨리 바꿔야 되는 거예요. 내 수준에 잡혀있지 마라. 하나님의 수준으로 끌어올려라. 영적인 상태를 살려내라. 그러면 렘넌트는 아무도 빼앗아갈 수 없는 영적인 서밋의 상태가 만들어지게 될 것입니다. 이것부터 하는 겁니다. 이거는 아무도 못 뺏어가거든요. 이건 아무도 흉내를 못 내. 그러니까 요즘 막 그 플랫폼 기업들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 여러 가지 막 시도들을 한단 말이야. 여러 가지 아이디어들을 낸다고? 근데 안타깝게도 이 사람들이 그래서 막 영세 업체에서 스타트업에서 뭔가 아이디어를 만들어내가지고 이런 사업 모델을 만들어내면 이제 큰 회사들이 이걸 보고 있다가 사업 모델 보고 이렇게 하면 되겠네 해가지고 훔쳐간다는 거야. 그러니까 모델 아이디어만 가지고는 다 빼앗긴다는 거지. 이것도 이 공룡 기업들을 어떻게 막 막겠냐고. 쉽게 말해서 네이버다, 쿠팡이다 이런 친구들이 조그마한 신생 업체에서 만들어내는 거 그냥 다 카피해가지고 갖고 가는 거야. 그 사업 모델만 가지고는 할 수가 없거든. 무료 배달이다 뭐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처음에 다른 조그마한 업체들에서 시작했어. 무료 배달 어떻게 할 것이냐. 그 다음에 한 집 배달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런 거 그냥 보고 베끼는 거야. 근데 있잖아요. 다 보고 베끼고 다 보고 훔쳐가고 다 빼앗아가고 압력하고 해도 이거는 그게 불가능해. 내가 영적인 서밋으로 간다? 이거는 빼앗아갈 수가 없어. 훔쳐갈 수가 없어. 모방도 안 돼. 내 속에 성령께서 계시면서 충만하게 나에게 역사하시고 내 안에 하나님의 능력이 임한다. 이거는 아무도 훔쳐갈 수가 없어요. 여기에서 우리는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세계를 살릴 만큼 오직의 응답 주시고 유일성 응답 주시고 재창조 응답 주시는데 이것이 시스템이 되게 하실 것이다. 이 증거를 실제로 체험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올해 원단 메시지였습니다. 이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하나님, 영적 기업 내 것이 되게 하옵소서. 영적 작품 만들어지는 은혜를 주옵소서. 영적 유산 남길 미래 준비하고 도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주시는 은혜 최고로 누리는 한 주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묵상과 포럼의 주제 나오죠. 영적 기업을 어떻게 내 것으로 만들겠느냐. 내가 만들어야 될 세 가지 뜰과 금토일시대 영적 작품이 뭐겠느냐. 영적 유산을 남기기 위해서 나는 어떤 도전을 해야 되겠느냐. 질문이 나옵니다. 이 질문 가지고 진행해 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항상 소원이 진짜 멋지게 빨리 끝내는 거란 말이죠. 한번 딱 진짜 깔끔하게, 개깔끔하게 빨리 끝내가지고 와, 목사님 설교 진짜 짧다 뭐 이러면서 이런 소리를 들어보는 게 되게 뭔가 막 그 마음의 소원 중에 하나였거든. 근데 오늘은 약간 선을 넘은 것 같아. 그래서 그냥 오늘 진짜 군더더기 없이 달린다 이렇게 해가지고 달렸는데 너무 달렸어. 다시 지금 20분에 끝나야 되는데 8분이야. 12분이 남았거든. 그래도 좋으니? 네. 네. 네, 하여튼 우리는 좋은데 또 막 이렇게 이게 또 싫은 사람도 있다. 아니 수업이 12분이 남았는데 끝까지 해주셔야죠 뭐 이러면서 하는 사람이 있는데 저는 준비되어 있습니다. 12분 플러스 콜? 저는 12분 더 할 수 있어요. 다른 강의 하면 되거든. 특강 얼마든지 싹 가능. 네. 하지만 모든 사람을 다 마음을 물어보지는 않았잖아. 네. 하지만 여러분도 좋고 저도 좋기 때문에 일찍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 언약 붙잡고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끝나고 팀별로 포럼 하시고요. 포럼 끝나도 시간 여유가 좀 있겠죠. 그래서 20분까지 포럼 마치시고 20분에 팀장 훈련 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는 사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영원한 기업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이것이 우리 렘넌트의 것으로 누려지게 하옵소서. 영원한 작품 만드는 응답 받게 하시며 영원한 유산 남기는 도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누리면서 기다리고 집중하다가 도전하는 응답의 역사가 렘넌트의 삶 가운데 나타나기를 하나님 앞에서 소원하고 간구하오니 한 주간 무한대한 영적 세계 누리는 축복의 기도가 렘넌트 개인 개인에게 시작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그 모든 응답을 내일 섬기는 교회 예배 속에서 찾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돌리겠습니다. 팀별로 포럼하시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